안녕하세요, 쭈뿌입니다. 네, 이 주간 이제 해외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쭈뿌입니다. 아, 이 주간 제가 여행을 다녀오면서 일단 좀 많이 타지 않았나요? 좀 많이 탄 것 같고 살이 쪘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 안 쪘어요. 신기하게도 구십팔 킬로그램 정도로 정말 예상한 대로 한 이, 삼 킬로그램 쪘고요. 근데 지금 다시 금방 돌아와가지고 구십칠 킬로그램, 구십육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주 영상은 조금 색다르게 돌아왔는데요. 이제 잇더핏 쉐이크 그리고 애사비를 먹으면서 얼마나 빠지나 한번 보려고 해요. 아, 제가 여행을 갔다 와서 음, 어떤 다이어트를 하면 좋을까 라고 되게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어, 운동도 운동이지만 이제 조금 식단 관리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식단 대용 쉐이크인 잇더핏 쉐이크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애사비는 왜 준비를 했냐? 애사비를 정말 먹어보고 싶었는데 애사비가 좀 쿰쿰한 맛이 강하다 보니까 쉽게 도전하기가 어려웠어요. 근데 잇더핏에서는 사과맛, 레몬맛, 매실맛 이렇게 세 가지 맛이 있어가지고 조금 쿰쿰한 맛보다는 좀 더 상큼하고 달달한 맛이 많이 날 것 같아가지고 한번 이 애사비들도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식단 대용 쉐이크랑 이제 포켓용 쉐이크 들고 다니면서 먹을 수 있는 쉐이크도 필요할 것 같아서 일단 녹차 라떼 그 starter pack이거든요. 그래서 녹차 라떼, 미숫가루, 흑임자, 고구마, 더블 초코 이렇게 다섯 개가 들어가 있는 starter pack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starter pack이랑 이제 이번에 커피 라떼 맛이 새로 나왔다고 해서 커피 라떼 맛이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근데 마침 그 딱 좋게 잇더핏 측에서 제품을 제공을 해주신다고 흔쾌히 해주셔가지고 제품을 제공받아서 이 영상은 찍게 되었고요. 제가 직접 잇더핏 쉐이크들을 먹어보면서 애사비를 먹어보면서 어, 진솔한 후기를 남겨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번 주에 어떻게 이 다이어트를 진행을 할 것이냐. 제가 사실 약속이 많은 편은 아닌데 자꾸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면 뭐가 생겨요. 하필 여행을 다녀오니까 어머님 생신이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내일도 바깥에서 밥을 먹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아 그러면 애사비도 있겠다. 그러면 하루에 한 끼는 쉐이크로 마시고 식단 대용 쉐이크니까 쉐이크로 마시고 하루에 한 끼는 밥을 먹어야겠다 해가지고 한 끼를 이제 밥을 먹을 때는 이 애사비를 꼭 챙겨 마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개가 어떤 변화들이 있을지 한번 보여드려보려고 해요. 뭐 좀 다이어트를 항상 열심히는 하려고 하는데 자꾸 이렇게 어딜 가게 되고 약속이 생기고 추석이 끼고 왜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면 다이어트를 방해하는 요소들이 자꾸 생기는 걸까요? 핑계겠죠? 네. 그치만 또 추석 연휴 전이니까 빡세게 조금 다이어트를 해보고 또 다이어트를 하고 나서 추석 연휴를 또 최대한 라이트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영상 잇더핏으로 한번 보여드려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손톱 네일 모델 신청해가지고 이제 네일 받으러 과천까지 가고 있습니다. 지금 손톱 상태가 어떻지? 요 정도? 보이시나? 요 정도인데 이 손톱 네일 받고 뭐 상담할 게 있어서 그 학원 갔다가 이제 골프 치러 갔다가 집에 들어올 것 같습니다. 여행을 갔다 왔는데 생각보다 살이 안 찐 거예요. 싫어? Good. 좋아요. 그럼 네일 받고 오겠습니다. 이제 네일 아트, 네일 아트 다 받고 잇더핏 먹으려고요. 잇더핏 먹을 건데 저지방 우유랑 같이 먹어보려고요. 배가 너무 고팠어. 저지방 우유를 까서 이게 커피, 카페라떼 맛이에요. 원래 커피를 자주 먹는 편은 아닌데 아메리카노보다는 라떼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라떼를 마음껏 마실 수 있다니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거 하나 다 부으니까 대략 맞아요. 열심히 shake it shake it 해주고. 아, 오늘 너무 피곤하네요. 왜 이렇게 피곤하지? 요새 너무 졸린 것 같아. 마셔줄게요. 오, 냄새는 완전 더위 사냥 맛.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는데? <laughs> 난 씹히는 게 많다. 씹히는 게 많고 진짜 커피 우유 맛. 어렸을 때 찜질방 갔다가 마셨던 커피 우유 맛? 진짜 그 맛. 너무 맛있다. 음,
네네, 어머니, 그 한국인 고객님 거 네, 그거 같이 나와. 이렇게 나와서 제가 왜 그, 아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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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서 와가지고.
진짜 맛있는데? 하나 더 먹고 싶다. 음, 완전 good.
잘 먹었습니다. 제가 아직 커피 쉐이크 맛밖에 안 먹어봤지만 진짜 맛있다. 깜짝 놀랐다. 진짜 맛있어서 깜짝 놀랐다. 진짜 맛있다. 그래서 아점, 사실 지금 아점이라 하기에는 조금 많이 늦은 시간이거든요. 지금 시간이 네 시 거의 다 돼가는데 어, 아점 먹고 이따 저녁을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오늘 쉐이크? Good! 너무 좋았다. 애사비를 챙겨왔어야 되는데 애사비를 못 챙겨왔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저녁을 간단하게 먹고 집 가서 애사비를 한 잔 마셔주려고요. 네일 아트도 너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엄마 생신이셔가지고 이제 점심 약속으로 이제 가족끼리 밥을 먹기로 했고, 그래서 밥 먹기 전에 애사비 챙겨가려고 지금 해요. 오늘 레몬 맛을 먹을지 매실 맛을 먹을지 사과 맛을 먹을지 고민 중에 있는데 오늘 뭔가 매실 맛이 땡겨가지고 매실 맛 하나 챙겨가려고요. 오늘은 매실 맛을 챙겨서 가보도록 할게요.
부모님 생신으로 밥을 먹으러 왔는데 리조또를 먼저 먹어버렸네요. 리조또 한 스푼이랑 그리고 마르게리타 피자 하나 시켜가지고 나눠 먹을 예정이에요. 마르게리타 피자까지 나왔어요. 리조또는 거의 다 먹었고 물 한 잔이랑 애사비, 애사비 한 잔 타 먹으려고 해요. 이게 당 관리에 좋다고 해가지고 어, 이렇게 외식한 날에 먹기 좋을 것 같아서 그 식단 대용 쉐이크 못 먹었을 때는 이렇게 물에 타서 먹어보려고요.
문 닫은 사람들 보면은 잘 못하잖아.
맛있는데? 무슨 맛이지? 매실 맛인데 매실차보단 좀 연한 매실 맛이에요. 매실 맛에 약간 식초가 가미된 맛 느낌? 저는 감식초라고 그 찜질방에서 먹는 식초 있거든요. 그거, 그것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좋아요.
관리를 해주는 차원에서.
이제 저녁으로 쉐이크 마시려고 하는데 오늘은 어떤 쉐이크를 마실까 고민 중인 더블 초코? 더블 초코 맛 먹어볼게요. 더블 초코 맛 조금 달달한 게 땡기네. 더블 초코 맛을 먹어보겠습니다. 더블 초코 맛. 집에 저지방 우유가 없어서 오늘은 그냥 우유를 넣으려고요. 오! 냄새가 확 오는데 그 확 오는 냄새가 완전 초콜릿 냄새예요. Shake it. 강아지 밥 주고 이제 제 방으로 와서 먹으려고 제 방으로 왔어요. 너무 피곤해서 자다 깼거든요. 자다 깨서 목소리가 좀 잠겼어. 먹어볼게요. 음, 냄새는 초콜릿 맛에 조금 그 특유의 그 이 쉐이크 타는 그 냄새가 나긴 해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는데? 왜 다 맛있어? 맛있는데? 일단 씹히는 게 너무 맛있다. 어제 카페라떼 맛도 그렇고 더블 초코 맛도 그렇고 입 안에 씹히는 게 있는데 그 씹히는 게 너무 맛있어요. 음, 아 이거는 진짜 씹히는 게 맛있다. 진짜 씹히는 게 맛있다. 그리고 얘는 조금 씹히는 게 짭조름하거든요. 그래서 시리얼 같은 맛이 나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시리얼 같은 맛이 나요에 대해 웹에서 찾은 결과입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시리가 대답을 하고 그래. 어쨌든 시리얼 같은 맛이 나는데 그 얘를 그릭 요거트에 타먹으면 또 맛있을 것 같아. 내일은 한번 그렇게 먹어봐야겠어요. 더블 초코맛 얘를 그릭 요거트에 타가지고 그 저번에 사놓은 그래놀라가 있거든요. 초코 그래놀라인가? 그거 그래놀라 있는데 그래놀라랑 같이 넣어가지고 먹으면 진짜 짱맛탱일 것 같아. 아 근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식단 대용이 안 될 것 같아요. 간식 대용이 될 것 같아. 하나 더 먹고 싶어 자꾸. 끝나는 게 아쉬워. 하지만 그만큼 우유를 섭취를 했기 때문에 안녕하자. 안녕. 오늘 더블 초코맛도 너무 맛있었다. 진짜 맛있었다. 이번에 여행 영상도 올리려고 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여행 영상은. 어, 워낙 많아가지고 영상이 그거를 이제 편집하고 또 하면 좀 많아질 것 같아서 아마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확실한 거는 배가 찬 느낌이 들어가지고 딱히 뭐가 먹고 싶진 않아요. 그냥 얘가 더 먹고 싶은 거야. 맛있어가지고. <laughs> 그거 말고는 딱히 뭐가 더 먹고 싶진 않아요. 네, 오늘은 작업 좀 하고 그 다음에 요새 포크네 셰프를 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포크네 셰프를 좀 봐야겠어. 아마 그렇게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좀 아점으로 이거 잇더핏 쉐이크에다가 수제로 만든 그릭 요거트에다가 그래놀라 섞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잘 섞어가지고 한번 어제 한번 이렇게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갑자기 생각을 해본 건데 맛이 있을지 모르겠네. 우유에 타먹으면 시리얼 같은 맛이 났거든요. 그릭 요거트에 타먹으면 어떤 맛일지 모르겠어가지고 그래도 이게 알룰로스를 안 넣었거든요. 근데 단맛이 충분히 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잘 섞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수제로 만든 그릭 요거트다 보니까 너무 꾸덕한 거를 엄마나 저나 둘 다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조금 묽게 만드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릭 요거트보다는 그냥 요거트에 좀 가까운, 여기에 이제 그래놀라까지 넣었고요. 좀 양이 많은 것 같긴 한데 너무 애매하게 나와가지고 그냥 다 부어버렸어. 그리고 어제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저녁, 어제 점심 그렇게 먹고 저녁 그거 먹고 아무것도 안 먹으니까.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먹어야겠어. 음, 음!
맛있다. 그래놀라 없이 한번 그냥 요거트만 먹을게요. 음, 확실히 근데 요거트여가지고 단맛은 많이 없어요. 아니 여러분, 제가 여행을 갔다 왔잖아요. 근데 여행에서 조금 어이없는 썰이 있었거든요. 그게 이제 저는 혼자서도 여행을 자주 가는데 혼자 여행을 가면 가이드를 안 써요. 근데 이제 부모님이랑 갔다 보니까 부모님이 이제 알아보셔가지고 가이드를 이제 등록을 해놨는데 첫째 날 가이드는 너무 좋았어. 근데 같은 회사에 이제 가이드를 또 이제 둘째 날에 해놨던 거거든요. 근데 둘째 날 가이드가 문제였어요. 시작이 됐지, 그 가이드로부터. 그래가지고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일단은 첫째 날에 저희가 바티칸 투어랑 이제 야경 투어를 했는데 바티칸 투어를 했던 가이드는 그나마 나았어요. 괜찮았어요. 잘 알려주고 좋았는데 이제 야경 투어를 했던 분은 뭔가 애매하게 잘 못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근데 뭐 그래도 뭐 그냥 우리끼리 사진 잘 찍어주시고 하니까 아 그러면 괜찮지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냥 넘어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저희가 베드로 대성당을 못 봐가지고 마침 그 야경 투어를 하신 분이 둘째 날 시내 투어까지 해주시는 분이라고 하길래 어, 베드로 대성당을 이제 시내 투어에 넣어주시면 안 되냐 막 부탁을 드려가지고 어, 한번 여쭤보겠다 대표님한테 해가지고 여쭤보시더니 그게 가능하다 해가지고 그게 바꾸게 됐어요. 왜냐면 시내 투어 일정이랑 그 야경 투어 일정이 거의 겹쳐가지고 이제 앞에 부분을 그걸로 이제 교체를 하게 됐는데 그래서 너무 감사하잖아요, 저희도. 그래가지고 저희는 감사한 마음으로 뭐 조금 부족해도 그럴 수 있지 이러고 넘어가서 이제 다음날이 됐거든요. 근데 다음날부터가 문제였어. 그 다음날에 가이드가 수신기를 두고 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소수 인원이고 성 베드로 대성당에서는 그 외부 수신기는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두고 왔다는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시내 투어를 나가면 바티칸 투어 같은 경우에는 안에서 이제 뭐 박물관 같은 곳이니까 오히려 이제 조금 더 모여서 이렇게 들을 수 있는데 시내 같은 경우에는 인솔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사람들도 많고 그런데 그 인솔하는 깃발도 두고 오신 거예요. 심지어 깃발도 두고 오시고 이제 또 쇼를 가져오셨는데 그 숄이 하필 또 갈색이셨어. 그래서 또 잘 보이지도 않는 색이야. 그래서 이제 깃발 대신 쇼를 이렇게 들고 저희를 인솔을 하는데 성 베드로 대성당까지는 그래도 어차피 가이드를 할 수가 없대요. 그래가지고 그냥 간단하게만 소개를 해주시면서 그냥 넘어갔어요. 그리고 일단 바꿔주신 거니까 저희를 위해서 너무 감사하게 저희는 이제 거기서 이제 뭐 기념품도 사고 그냥 너무 감사하게 있었죠. 근데 일단 성 베드로 대성당에서도 모르는 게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그럴 수 있지 하면서 넘어갔어요. 근데 이제 시내 투어를 하는데 수신기가 없으니까 저희가 열 명 정도의 인원이었거든요. 열 명의 인원인데 그 열 명 인원을 인솔을 잘 못하시는 거야. 그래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열 명이 거기에서 사람 많은 곳에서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어떻게 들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부터 조금씩 이제 불만이 생기기 시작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 수 있어 하고서 넘겼어. 그리고 이제 판테온이라는 곳에 갔는데 거기가 마지막 코스였거든요. 근데 심지어 저는 이미 한번 그 로마를 한 달 동안 갔다 온 적이 있었어가지고 판테온도 갔다 왔었고 바티칸도 갔다 왔었고 다 갔다 왔었어요. 근데 바티칸은 그 설명해주시는 분이 너무 재밌게 잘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두 번 가도 재밌었어. 근데 판테온은 설명이 그 오디오, 저는 오디오 가이드를 들었었는데 오디오 가이드보다도 못하는 거예요. 좀 너무 심각하게. 제가 아는 게 더 많았어요. 그래서 그냥 아 좀 그렇다.
그래서 이제 다들 이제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같이 식사를 하는 이제 식사를 하러 갔는데, 와, 이제 제가 로마에서 유일하게 진짜 맛있게 먹었던 게 꼬리찜이거든요. 속꼬리찜. 그게 진짜 맛있었어요. 근데 마침 속꼬리찜 집으로 데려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너무 좋다 해서 갔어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저는 가이드가 같이 밥을 먹는다는 게 저희가 그 가이드의 밥을 사야 된다는 건지 모르고 일단은 어, 좋아서 이제 같이 어 같이 먹어요 하고서 이제 갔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그 가이드의 밥을 사야 됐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이드 밥도 저희가 사고 이제 해가지고 거기 가이드가 아시는 식당으로 가가지고 밥을 먹기 시작했는데 일단은 맛이 너무 없었고 양도 너무 적었고 이제 문제가 여기서 생깁니다. 문제가 <laughs> 여기서 생기는데, 아니 일단 그 사람은 이탈리아어를 할 줄 알고 저희는 못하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데려온 곳이고 그러니까 주문을 그쪽에서 하셨어요. 그리고 본인이 아는 곳이어서 막 직원들이랑 wow wow hi 막 이러면서 막 엄청 친하게 인사를 했어. 그래서 인사를 막 하고 막 그러길래 우리도 아, 아는 곳이구나 하고서 이제 그냥 가서 먹었어요. 근데 일단 저희 샐러드랑 그 속꼬리찜이랑 스테이크 이렇게 시켰는데 샐러드가 안 나오는 거예요, 계속. 그래가지고 저희 테이블만 안 나오는 거예요. 저희 엄마랑 저랑 오빠 있는 그 테이블만 안 나오길래 어, 우리 거 왜 안 나오냐, 조금만 물어봐 줄 수 있냐 이래가지고 물어봐 주셨어요. 그랬더니 뭐 곧 나온다 해가지고 기다렸어요. 계속 안 나오는 거야. 거의 다 먹어가는데 안 나오는 거야. 저희 엄마는 그때 팔도 다쳐있는 상태시고 이렇기 때문에 거의 음식에 손을 안 대시고 그냥 샐러드만 기다리고 계셨거든요. 엄마 야채를 좋아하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언제 나오냐 한 번만 다시 물어봐 달라 해가지고 다시 물어봤어요. 이번에 오빠가 물어봤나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자기네들 실수가 맞다. 자기네들 실수가 맞는데 너희들이 자꾸 물어보니까 이제 금방 나올 테니까 좀만 기다려달라. 약간 이런 식의 그게 왔고 저희 기다렸어요. 그리고 나서 샐러드가 나왔어요. 근데 샐러드에 이제 오이가 있었는데 오이를 싫어하시, 그러니까 야채 중에 뭘 못 드시는 게 있으시면 알 거예요. 그러니까 싫어하는 게 있으면 그걸 먹으면 그 향이 엄청 강하게 느껴진다는 걸. 근데 저희 엄마는 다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오이를 먹었어요. 근데 이제 오빠가 처음에 오이를 먹더니 어, 이거 오이 맛이 원래 이래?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왜 이랬더니 오이가 너무 써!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먹어봤어요. 그때 엄마가, 엄마도 오이를 먹더니 오이가 너무 쓰대요. 그러더니 이제 야채가 모든 맛이 다 쓴 거예요. 그 오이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엄마도 야채 그냥 샐러드를 시켰는데 그 마지막에 나왔는데 그 샐러드도 거의 다 못 먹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 가이드가 어, 맛이 입, 입맛이 안 맞으세요? 왜 이렇게 안 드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이제 아, 샐러드가 이 오이가 이상하다. 오이가 너무 써가지고 샐러드 다 못 먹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갑자기 그 가이드가 아, 그럼 환불해드릴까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다, 괜찮다. 근데 그 직원들한테 이 오이를 먹어봐야 된다고 해야 될 것 같다. 이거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 뭐 제가 전달할게요 이러고서 이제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그 가이드가 그 자리에서 술을 마셨거든요.
근데 그 술 마신 거는 뭐 저희 중에 한 분이 이제 권해가지고 이제 마신 거래요. 그래가지고 뭐 저희가 뭐라 할 건 아니지만 술을 마시고 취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는 음식을 다 먹었는데 원래 저희 일정이 그 원래대로라면 세 시에 끝나야 되는 게 맞는 일정인데 한 시 조금 넘어서 끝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식사를 다 끝나고 나니까 한 시가 좀 넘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랑 엄마랑 오빠는 따로 뭐 더 둘러보고 가겠다. 그래서 우리 나머지 일행 분들만 혹시 지하철역까지 데려줄 수, 데려다 줄 수 있냐 라고 가이드한테 물어봤더니 거기서 갑자기 가이드가 아 지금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지금 좀 부탁드린다. 지금 다들 가고 싶어 하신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아 네 잠시만요 이러고서 잠깐 나가더라고요. 근데 나갔다 들어오니까 애가 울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울면서 들어와가지고 저희가 당황해가지고 왜 우냐, 괜찮냐, 무슨 일 있냐 어 이렇게 했더니 막, 아 아니에요, 제가 막, 아, 저 그 그냥 뭐 개인적으로 문자를 뭐 받아가지고 운다, 우는 거여서 진짜 괜찮다 진짜 괜찮다 막 이러는 거예요. 좀 당황스럽죠? 그래서 결국 그 지하철역까지는 안 데려다 줘도 된다, 저희가 뭐 어떻게 알아서 가보겠다 해가지고 이제 그냥 일행 중에 한 분이 그냥 어떻게 지도를 켜가지고 이제 잘 가보셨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지도를 켜서 가기로 했고 저랑 엄마랑 오빠랑 이렇게 나왔고 했는데 엄마한테 카톡이 딱 하나 온 거예요. 근데 이제 일행 중에 한 분이랑 그, 그 술 드시라고 했다는 그분이랑 그 거기 대표랑 아는 사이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저희도 이미 알고는 있었는데 우연히 저희가 이제 가이드를 신청한 곳이 우연히 또 그분이랑 아는 곳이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막 잘 챙겨주겠다라고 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이제 그 가이드가 붙은, 붙은 건데 저희한테 이제 문자가 온 거예요. 뭐라 왔냐? 어린 나이의 가이드인데 우리, 그러니까 우리가 손님들이 너무 말을 어, 좀 그렇게 하신 것 같다. 좀 험하게 대하신 것 같다. 애를, 애한테. 그래가지고 상처를 많이 받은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뭐라 왔냐? 뭐 애한테 이래라 저래라 시키시고 그리고 음식까지 마지막에 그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멀리 있는 제 입장에서도 이런 문자를 받으니까 좀 기분이 나쁘네요. 이런 식으로 온 거예요. 저희는 너무 당황스러웠죠. 누가 클라이언트야? 그러니까 저희가 돈을 주고 심지어 그렇게 싼 돈도 아니에요. 일 인당 오, 육만 원 막 이렇게 내고서 했고 저희는 심지어 팁도 드렸어요. 팁도 드린 입장인데 거기서 그런 문자를 받은 거예요. 엄마가. 그러니까 얼마나 어이가 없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laughs> 진짜 어이가 없었어요. 그냥 그걸 받았는데 이건 뭐 갑질이다 하는 게 없었어요. 그나마 조금 하나 생각나는 게 그냥 그 지하철역을 데려다 줄 수 있겠냐라고 한 거? 근데 일단은 세 시까지가 원래 본인의 시간이고 우리는 한 시 반까지였고 지하철역까지 그렇게 먼 거리도 아니었고 그냥 잠깐 데려다 줄 수 있는 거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긴 했고, 아니 그리고 <laughs> 그리고 하나 뭐 사진 좀 찍어달라라고 했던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본인이 이제 본인 입으로 자기는 사진을 잘 찍는다, 어? 이런 가이드 일을 하면서 사진이 제일 중요한 임무다 이러면서 찍어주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희는 뭐 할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갑자기 그런 문자를 받으니까. 일단 화가 났죠. 일단은 돈을 주고 저희도 설명도 제대로 못 듣고 그런 입장인데 저희도 컴플레인을 안 걸었는데 오히려 손님인 저희한테 컴플레인을 건다? 그게 말이 되는 건가? 그래서 막 화가 나서 처음에 환불을 받을까 하다가 그냥 안 받았어요. 그냥 넘겼어요. 그리고 그 문자를 저희한테 전달해주신 이제 그 대표님이랑 친분이 있으시다는 그분한테만 설명을 드렸죠. 우리는 그런 적이 없다. 그냥 조금 이거는 황당한 이야기다 라고 하고 너무 어이가 없은 채로 저희는 좀 기분이 나쁜 채로 그냥 넘어갔어요. 이게 첫 번째 이야기고 <laughs> 이거랑 연관돼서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또 두 번째 썰로 다음에 풀어드릴게요. 진짜 이게, 이게 더 얼척없어 진짜. 아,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게 크루즈 타기 전이거든요. 그러니까 로마에서 저희가 이박 삼일인가 삼박 사일을 보내고 마지막에 하룻밤을 잤는데 그 양 끝이 이 사람들 때문에 다 안 좋아졌어요. 이게 첫, 처음 부분 얘기고 뒤에 부분 얘기는 제가 나중에 해줄게요. 아니 근데 진짜 갑질한 게 있나? 아니 둘러보고 그냥 왜냐면 저희 이 가이드 말고도 다른 가이드들이랑도 많이 다녔거든요. 근데 이 가이드한테만 그게 왔어요. 그렇다는 거는 우리 문제가 아니지 않나? 하여튼 돈을 낸 건 우린데 우리한테 갑질을 한다. 좀 어이가 없었다. 그러니까 무슨 생각으로 그걸 보낸 걸까요? 뭐 사과를 해달라는 건가? 아니면 돈을 더, 더 달라는 건가? 다 먹었습니다. 어쨌든 어이가 없는 일이 있었다. 두 번째 썰은 다음 밥을 먹으면서 이야기해드릴게요. 저녁에는 이제 닭칼국수 먹으려고 시켰어요. 아니 면은 너무 먹고 싶고 국물도 너무 먹고 싶은데 사실 면을 먹으면 안 좋은 거 아는데 사실 짜장면이 <laughs> 먹고 싶었는데 아 그건 너무 양심에 찔리는 거예요. 와 그러면 미역국 같은 걸 먹을까 고민하다가 어, 닭칼국수가 있길래 닭칼국수 시켰어요. 어차피 이게 닭가슴살도 있고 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서 닭칼국수 시켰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는데요? 그 밥을 다 먹고 애사비 하나 타먹으려고요. 아, 너무 배부르게 먹었다. 이 원래 제가 탄산음료를 엄청 좋아하는데 그래도 이 애사비가 그런 걸 좀 달래주는 것 같긴 해요. 탄산음료 시킬까 고민하다가 그냥 안 시켰는데 오! 음! 근데 사과 맛이랑 매실 맛이랑 레몬 맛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사과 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고 아닌가 레몬 맛이 제일 맛있나? 레몬 맛 다음에 사과 맛 다음에 매실 맛인 것 같아요. 아 내가 어제 매실 맛 물 양 조절을 잘못했나? 어쨌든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한 잔 마시고 폭군의 셰프 보다가 골프 치러 갈 거예요. 골프 레슨이 이제 얼마 안 남아가지고 얼른 빨리 쳐야 돼가지고 오늘도 골프를 치고 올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녁에 친구 만나서 밥 먹기로 해가지고 점심으로 흑임자 맛 먹고서 나가려고 해요. 오늘도 우유랑 타먹으려고 합니다. 잇더핏은 우유랑 타먹으면 좋아요. 아니 어제 어제 골프를 치러 가려고 가는 길에 그 계단에서 넘어져가지고 발목을 삔 거예요. 그래서 어제도 골프를 못 갔어요, 결국. 그래서 레슨권을 잃었어 또. 아, 진짜 속상하다. 그냥 발목이 좀 붓긴 했는데 그래도 오늘은 가서 그냥 말씀드리고 좀 약, 약하게 쳐보려고요.
흑임자 맛 먹어볼게요. 저는 할미 입맛이어가지고 흑임자 미숫가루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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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소하다. 이게 덜 섞였다. 근데 잇더핏 쉐이크가 좋은 점이 당류는 낮고 그 단백질 함유가 높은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당류는 거의 일 그램에서 이 그램 사이고 단백질은 막 이십이 그램에서 이십팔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거의 다. 그래가지고 오, 괜찮은데 하면서 먹고 있는 중이었어요. 맛있다. 고소하다. 저는 할미 입맛, 완전 할미 입맛. 그래서 미숫가루랑 흑임자랑 그 잠실에 묘사 서울이라는 곳에 가면 쑥 아이스크림이 있거든요. 그거 진짜 맛있음. 진짜 진짜 너무 맛있음. 음, 맛있다. 벌써 다 먹었다. 개인적으로 커피 쉐이크 맛이 진짜 <laughs> 눈이 확 뜨일 정도로 맛있었고, 그 다음에 더블 초코, 그 다음에 흑임자. 음, 지금은 그 순서예요. 너무 맛있다. 아, 근데 이것도 너무 맛있다 진짜. 아, 쉐이크가 다 맛있냐 왜. 아, 더 마시고 싶게. <laughs> 친구랑 골프 갔다가 이제 피씨방 와서 게임하고 있는데 아까 카레를 먹다가 옷에 다 흘려가지고 <laughs> 이게 뭐야, 망했어. 그래가지고 애사비 타먹으려고, 애사비를 까먹고 안, 안 먹어가지고 지금 타먹으려고요. 물 이 정도에 타먹으려고요. 애사비 어, 이거 다 마셔보고 게임 좀 하다가 집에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점심으로 이제 고구마 맛 쉐이크를 먹으려고 타왔어요. 지금 열심히 섞고 있고, 개인적으로 고구마 맛 쉐이크는 많이 안 먹어봐가지고 좀 기대가 돼요. 고구마 라떼 좋아했거든요. 어, 고구마 맛에도 이런 크런치? 입에 씹히는 게 있어요. 그 입에 씹히는 게 있으니까 확실히 포만감을 주게 하는 것 같아요. 입이 심심하지 않게 해주니까. 근데 맛은 고구마 라떼 조금 연한 맛? 오늘부터 연휴가 시작인데 되게 긴 연휴잖아요. 다들 어딜 가시려나? 저는 이번에 하는 게 없어가지고 심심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개인적으로 음, 아직까지는 커피 쉐이크 맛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 더블 초코. <laughs> 엊그제 이제 넘어지면서 발목을 다쳤는데 조금 몸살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몸이 쑤시네, 온몸이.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작업 좀 하다가 그럴 것 같아요. 음.
어제 폭군의 셰프를 보다가 비빔밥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 열무 보리 비빔밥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빔밥을 먹을 거예요. 그래서 비빔밥도 완성! 이제 먹어볼게요.
네, 이렇게 잇더핏으로 이번 다이어트를 해봤는데요. 어, 이렇게 잇더핏 제품을 제공해주신 잇더핏 측에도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번 다이어트를 하면서 되게 다양한 맛의 쉐이크를 먹어봤는데 쉐이크들이 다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일단 성분들도 좋고 그래가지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앞으로도 다이어트 쉐이크를 먹어야 되는 일이 있다면 잇더핏을 많이 찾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맛있어요. 특히 커피 쉐이크 맛이랑 더블 초코 맛은 진짜 찐 속세 맛이니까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고, 애사비도 어, 저는 항상 물에 타 먹었는데 탄산수에 타 먹어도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